명절에 기름진 음식 많이 드시겠죠? 느끼한 속을 뻥 뚫어줄 시원한 맛에 나박김치를 담아볼게요. 알배추잎은 큰 것은 세로로 3등분 한 뒤 나박나박 썰어줍니다. 재료를 나박나박 썬다고 해서 나박김치라죠. 작은 잎은 2등분 한 뒤 썰어주세요. 배추를 소금에 살짝 절여줍니다. 무도 배춧잎과 같은 크기로 나박나박 썰어줄게요. 소금에 같이 절여주세요. 이렇게 절여서 담아야 맛이 겉돌지 않아요. 쪽파는 3cm 길이로 썰고 미나리도 같은 길이로 썰어줍니다. 청고추와 홍고추도 씨를 발라낸 뒤 썰어 넣을게요. 믹서기에 넣고 갈아낼 재료들입니다.
나박김치는 국물이 맛있어야 하니 천연재료로 맛을 내줄게요. 믹서기에 재료를 넣고 새우젓과 마늘, 생강도 같이 갈아낼 거예요. 맑은 국물을 내기 위해 배주머니에 넣고 찌꺼기는 걸러내주겠습니다. 여기에 색을 내줄 고춧가루를 넣어주고 고춧가루가 불도록 잠깐 기다려주세요. 맛이 충분히 우러나게 기다렸다가 손으로 주물러 국물을 짜냅니다. 배추와 무가 잘 절여졌네요. 이제 배주머니에서 짜낸 밑국물을 부어 맛을 들여줄게요. 남은 생수에 찹쌀죽을 잘 풀어줍니다. 매실액과 멸치액젓을 넣어주면 감칠맛이 좋아요. 단맛이 부족하다 싶으면 뉴슈가를 조금 넣어보세요. 부족한 간은 천일염으로 맞춰줍니다. 고춧물에 담아둔 배추와 무에 쪽파, 미나리와 같은 향신채소를 넣고 마지막으로 국물을 부어주세요. 나박김치는 익혀 먹어도 맛있지만 갓 담은 뒤 시원하게 냉장에 먹으면 청량하고 싱그럽답니다.
명절이면 어머니께서 제일 먼저 하시는 음식이 나박김치였죠. 명절에 기름진 음식을 먹어 느끼해진 속을 나박김치로 달래보세요. 이제 내일 모레면 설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